이번 시간에는 우리 배열 수식 대표 기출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출 오 번 문제요. 기출 오 번 문제 보니까 이제 표 일 번에 보게 되면 이제 성별하고 신청일하고 구매 건수 이 세 가지가 있대요. 이 세 가지를 이용해서 성별이 남이고 신청월이 삼월 이후인 그 데이터들 중에서 구매 건수, 구매 건수의 합계, 합계를 구한 다음에 그 합계를 오십으로 나눈 그 값만큼, 오십으로 나눈 그 값만큼 별표, 요 특수 문자를 반복해서 우리 C의 십칠 번 셀에다가 표시해라 라고 했습니다. 만약에 지금처럼 구매 건수의 합계를 구했더니 이백이 나왔다. 그러면 이백 나누기 오십으로 하게 되면 이제 사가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별표 네 개 찍어라. 만약에 구매 건수의 합계가 만약에 백이 나온다면 오십으로 나눌 거니까 백 나누기 오십에서 그때 몫이 이제 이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별표 그때는 두 개 찍어라. 그렇게 해요. 자, 그러면 이제 성별, 성별이 남이고 그랬으니까 이곳에서 남이랑 똑같은 거 찾아라. 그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신청월이 삼월 이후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신청월이라는 필드가 없으니까 우리는 이 신청일에 보게 되면 연월일이 다 들어있어요. 그러면 이 중에서 이제 우리가 월만 가지고 비교할 거니까 이 신청일에서 월을 먼저 추출해야 되겠죠. 그때 이제 월만 꺼내올 때 우리가 month라는 요 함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꺼내오면 돼요. 그 추출한 게 삼월 이후 그랬으니까 삼보다 크거나 같냐? 그렇게 이제 물어보면 되겠죠. 삼 이상인지 그걸 이제 물어보면 돼요. 그럼 이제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구매 건수의 합계, 구매 건수가 지금 이곳에 있으니까 이 구매 건수의 합계를 우리가 구할 겁니다. 그때 이제 합계를 구해줄 때 우리가 sum이라는 요 함수 하나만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구해주면 될 거고요. 그때 합계를 다 구해놓고 오십으로 나눈 값만큼 그랬습니다. 그러면 그 합계 나누기 오십을 해야 되겠죠. 그때 이제 여기 보니까 quotient라는 요 함수가 있습니다. 요 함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합계 나누기 오십을 했을 때 그때 이제 몫을 구해 줄 거예요. 몫을 구해 놓고 그 몫만큼 이제 우리가 요 특수 문자를 이제 반복해야죠. 해서 우리가 repeat라는 요 함수를 묶어서 이 별표를 이제 반복해서 출력해 달라고 그렇게 이제 쓸 겁니다. 그러면 이제 식 한번 써보자고요. 자, 일단은 C의 십칠 번 셀 먼저 찍어주고요. 는이라고 쓰고 일단은 sum, 합계 먼저 구할 거니까 sum이라고 쓰고 가로 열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조건 두 가지가 나왔죠. 첫 번째 조건 쓸 거니까 조건 가로 열어주고 첫 번째 조건은 이 성별이 들어있는 이 범위에서 뭐랑 똑같은 거 찾아라. 우리 남이랑 똑같은 거 찾아달라. 이렇게 쓰면 이제 첫 번째 조건 끝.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조건 가로 닫아주고요. 그 뒤에서 이제 우리 곱하기 열어주고 두 번째 조건 써주면 되겠죠. 두 번째 이제 조건 가로 열어주고 두 번째 조건은 신청월이 삼월 이후냐 그거 이제 물어봐야 돼요. 그때 이제 우리가 이 신청일에서 월만 먼저 추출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month라는 함수요. 그래서 우리가 월만 꺼내오기 위해서 month라고 이렇게 써주고 그리고 신청일 싹 다 범위 잡아주면 되겠죠.
해서 이 신청일에서 월만 추출해 달라. 그게 이제 우리 삼월 이후냐? 그렇게 이제 물어보면 되겠죠. 그래서 크거나 같다 삼에서 삼보다 크거나 같냐? 그렇게 이제 물어보면 두 번째 조건 끝이요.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조건 다 썼으니까 뒤에다가 이제 조건 괄호 닫아주고, 그리고 나서 그 뒤에서 이제 우리는 구매 건수 이 두 개의 조건에 만족하는 그 데이터들의 구매 건수의 합을 구할 겁니다. 그래서 뒤에다가 이제 곱하기 열어주고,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그 뒤에다가 구매 건수를 싹 다 범위 잡아주면 되죠. 지금 여기서는 우리가 if 함수가 없기 때문에 곱하기 써주고 그리고 합계 구할 범위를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잡아줘야죠. 앞에다가 이거 첫 번째 조건 곱하기 두 번째 조건 쓰고, 그리고 합계 구할 범위를 곱하기로 묶더라. 왜? if 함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해놓고 이제 뒤에서 뒤에 가서 이제 우리가 맨 뒤에서 우리가 sum 괄호만 이렇게 닫아주면 되죠. 그리고 나서 이제 다 썼으니까 컨트롤 시프트 엔터를 한번 땅 하고 눌러보자고요. 눌렀더니 이제 육십삼 하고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그러면 얘가 이제 육십삼 하고 나왔는데 육십삼이 나오는 게 맞나 한번 확인 한번 해보자고요. 성별이 남자다. 그럼 남자가 지금 여기 있고요. 그리고 성별 남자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신청월이 삼월 이후라 그랬죠. 첫 번째 사람은 삼월 달이에요. 얘 해당되는 거죠. 그 밑에 두 번째 사람은 이제 우리 사월 달이니까 해당되고, 세 번째 사람도 삼월이니까 해당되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사람은 이제 우리 이월 달이니까 삼월 이후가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해당 사항이 없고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거 첫 번째 사람은 삼월 달이니까 얘 해당 사항이 있는 거죠. 그 밑에 사람은 이월 달이니까 해당 사항 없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조건에 만족하는 그 데이터의 구매 건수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리고 그 밑에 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 구매 건수 이십일, 이십오, 십이, 오 하고 요거 싹 다 더해주면 이제 육십삼, 육십삼 나오는 거 맞죠? 그래서 지금처럼 결과값이 정상적으로 육십삼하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여기까지 이제 끝난 거죠. 구매 건수의 합계 구해라. 합계 구했잖아요. 이 합계 구한 거를 어떻게 해라? 오십으로 나눈 값만큼. 그러면 이제 오십으로 나눴을 때 그 값이 얼마가 나오는지 그걸 먼저 구해야 되겠죠. 그때 우리가 나누기를 했을 때, 나누기를 했을 때 우리가 몫을 구해주는 함수가 quotient라는 요 함수가 있습니다. 이 함수를 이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맨 앞에 요 sum 쓴 거 있죠. sum 쓴 거 컨트롤 X 좀 할게요. 컨트롤 X 해놓고 그 다음에 우리가 quotient하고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quotient하고 요렇게 이제 함수 열어주고 그리고 그 뒤에다가 우리가 지금 방금 sum으로 구한 거 있죠. 합계 구한 거. 그거 이제 컨트롤 X에서 잘라내기 해놨으니까 붙여넣기 하고요. 지금 방금 여기서 구한 그 합계를 컴마 오십, 오십으로 나눴을 때 몫을 구해달라. 그렇게 해서 써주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컨트롤 시프트 엔터를 땅 하고 누르게 되면 아까 우리 구매 건수의 합계가 육십삼 나왔죠. 육십삼 나누기 오십을 했을 때 몫은 이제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일하고 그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면 이제 오십으로 나눴을 때 그 값을 우리가 이제 구했습니다. 그러면 일이 나왔으니까 우리가 요 별표, 별표를 이제 한 번만 반복해서 표시해 달라. 그렇게 이제 써주면 되겠죠. 해서 지금까지 썼던 요 수식 있어요. 전부 다 이제 컨트롤 엑스에서 잘라내게 해놓고 우리가 이제 특수 문자를 반복해서 표시해 달라고 우리가 이제 repeat하고 써주면 되겠죠. 해서 repeat라고 쓰고 쌍따옴표 열어서 미음 누르고 한자요. 미음 한자 눌러서 우리가 까만색 별표 요거 찍어주고 쌍따옴표를 이렇게 묶어서 써주면 되겠죠. 이 별표를 반복해라. 몇 번 반복해라. 지금까지 우리가 구한 그 값만큼 반복해서 표시해달라. 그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컨트롤 X 해놨으니까 컨트롤 V를 땅 하고 눌러주면 되겠죠. 그리고 맨 뒤에서 이제 우리 repeat라는 그 함수의 괄호만 이렇게 닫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식 다 썼으니까 컨트롤 시프트 엔터만 땅 하고 눌러주면 되겠네요. 그랬더니 별표가 한 번 반복돼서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됐습니다. 자, 그때 이제 제가 작성한 수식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작성했어요. 지금 여기 보세요. sum, sum만 볼게요. sum만. sum을 보게 되면 sum이 여기서부터 지금 여기까지요. 여기까지가 이제 sum이라는 그 함수요. 해서 여기서는 이제 sum만 이용했기 때문에 첫 번째 조건 곱하기 두 번째 조건 그렇게 써주고 뒤에다가 이제 곱하기 합계 구할 범위 그렇게 잡아서 우리가 이제 합계 구해 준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구매 건수의 합계가 나올 거고 우리가 구해 놓은 그 구매 건수의 합계, 그 구매 건수의 합계를 오십으로 나눈 값을 구해야 되겠죠. 해서 우리가 quotient라는 그 함수를 이용해서 지금처럼 오십으로 나눴을 때 그 값을 몫을 구해달라. 그렇게 해서 아까 구했더니 일하고 나왔죠. 해서 우리가 repeat라는 함수를 기준으로 보게 되면 지금 이 별표를 이 뒤에서 이 뒤에서 나온 그 값만큼 반복해서 표시해 주세요. 그렇게 이제 써준 겁니다.